안녕하세요. 앎과삶 커뮤니티의 책 읽는 개미 점보개미입니다. 오늘은 자녀 양육서가 아니라 부부관계, 결혼생활에 관한 책을 한 권 가지고 왔습니다. 도대체 우리 남편은 다툼만 하면 돌멩이가 돼버려요. 말을 안 해요. 도대체 우리 아내는 왜 이렇게 짹짹거리면서 피곤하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우리들 모두 다 도대체 왜? 라는 궁금증을 가지고 살죠. 이 궁금증에 대해서 시원하게 답을 줄 수 있는 책입니다. 바로 그여자가 간절히 바라는사랑, 그남자가진심으로원하는존경입니다. 이 책은 에머슨 에거리치라는 목사님이 쓰신 책이고요. 우리나라에서는 국제제자훈련원이라는 출판사에서 2017년에 개정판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분량은 342페이지 정도로 너무 두껍지 않은 적당한 크기의 책입니다. 먼저 이 책의 특장점을 살펴보면은요. 첫 번째, 부부관계에서 존재하는 문제의 악순환의 고리를 객관적으로 볼 수 있게 해준다는 거예요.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의 문제를 보기에 앞서서 상대방에게 문제를 더 쉽게 찾아내죠. 그리고 또 우리는 관계 안에, 문제 안에 있기 때문에 정말 문제가 무엇인지를 객관적으로 파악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저자는 우리에게 우리 관계 안에 있는 문제를, 특히 그 문제의 악순환의 고리를 객관적으로 보게 해줄 뿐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이 악순환에서 벗어날 수 있는지 답까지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책의 두 번째 특장점은요. 부부 사이에서 긍정적으로 또 효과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준다는 건데요. 남자와 여자가 얼마나 다른지 저자가 아주 잘 비교하면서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그 비교를 통해서 우리는 나 자신을 더 잘 알게 되고 그것뿐 아니라 배우자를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되죠. 그래서 내가 이렇게 말하면 배우자에게 어떻게 들릴지를 생각하면서 배우자에게 존경과 사랑으로 들릴 수 있게끔 어떻게 말해야 될지를 이 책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책의 세 번째 마지막 특장점은요. 부부관계, 부부 사이에서의 문제를 하나님 앞으로 가져가도록 저희에게 독려하고 또 소망을 가지도록 우리를 격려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부부 사이에서 일어나는 많은 일들로 쉽게 소망을 잃고 일희일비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저자는 이 모든 것들은 나와 배우자 사이에서의 문제가 아니라 나와 하나님 사이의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순종하는 마음으로 임해야 된다, 또 기도하면서 임해야 된다라고 말할 뿐 아니라 소망이 보이지 않는 우리 부부관계라고 할지라도 전혀 다른 색깔, 분홍색과 파란색이 합쳐져서 보라색을 만들 수 있듯이 전혀 다른 우리 부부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실 수 있다고 소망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 책의 내용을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책은 크게 3부로 구성되어 있어요. 1부에서는 부부관계의 악순환에 대해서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있어요. 아내는 남편이 사랑하지 않는다고 느껴요. 그렇기 때문에 남편을 존경하지 않습니다. 남편은 아내가 자신을 존경하지 않는다고 느껴요. 그래서 사랑하지 않죠. 이 관계에서의 악순환이 반복된다는 건데요. 저자는 해답을 에베소서 5장 33절에서 찾고 있어요. 에베소서 5장 33절에서 하나님은 남편에게는 아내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시고 아내에게는 남편을 존경하라고 말씀하시죠. 이것에 대해서 저자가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남자에게는 존경이 필요하기 때문이고 여자에게는 사랑이 필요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부부관계에서 키워드는 존경과 사랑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쨌든 결혼할 때 사랑해서 결혼했잖아요. 근데 왜 자꾸 부부 사이에서 문제가 나타나고 문제가 생기는 걸까요? 왜냐하면 남자와 여자가 너무 다르기 때문이에요. 여자는 여자의 방식으로 말하기 때문에 그 방식은 남자들에게 마치 암호된 것처럼 느껴지고 남자들에게는 존경 없다 라고 해석이 되어지는 거죠. 반대로 여자들은 남자들의 언어가 사랑이 없어 라고 느끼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남자들은 존경하지 않는다라고 느끼기 때문에 부부 사이에서 갈등이 일어났을 때 돌담이 되어버리고, 여자들은 부부 사이에서 내가 사랑받지 못해 라고 느끼기 때문에 자꾸 짹짹짹짹짹 하면서 잔소리를 하듯 남자를 보채게 된다는 거예요. 이어지는 2부에서는 힘이 되는 선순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아내의 존경은 남편의 사랑을 이끌어내고 남편의 사랑은 아내에게 존경을 이끌어낸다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에게 어떻게 아내를 사랑할 수 있을지, 또 어떻게 남편에게 존경을 표현할 수 있을지 알파벳들을 이용해서 저희에게 저자는 설명해 줍니다. 먼저 아내를 효과적으로 사랑하는 방법이에요. 영어 단어 중에 커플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요소는 C, closeness, 친밀함입니다. 아내들에게 친밀함을 통해 사랑을 표현할 수 있다고 해요. 저자는 관계에 있어서 몰입, 반대의 독립, 이렇게 연장선상에서 생각을 해봤을 때 남자들은 독립 쪽에 되어 있고 여자들은 몰입 쪽에 치중되어 있다고 말합니다.
여자들은 서로 얼굴을 마주하고 나에게 집중해 줬을 때, 관심을 받을 때 내가 사랑받고 있다라고 느낀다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들은 여자들의 방식으로 몰입하는 방식으로 사랑을 표현해 줄 때 아내에게 효과적으로 사랑이 소통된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반대겠죠. 남편들은 아내가 독립할 수 없게끔 할 때, 자신에게 너무 공간을 주지 않을 때 남편들은 오히려 존경받지 못한다고 느낀다고 합니다. 아내를 효과적으로 사랑할 수 있는, 효과적으로 사랑을 전달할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은 바로 솔직함입니다. Openness인데요. 저자는 2번의 솔직함과 3번을 설명을 하면서 전구의 비유를 들고 있어요. 3,000개의 전구가 연결되어 있는 회로에서 한 개의 전구만 고장이 나도 나머지 2,999개가 모두 작동하지 않는 이런 통합적인, 복합적인 하나로 만들어진 회로가 바로 여자와 같다고 설명을 합니다. 이것과 대조적으로 남편들은 3,000개의 전구 중에서 2,000개가 고장났다 하더라도 1,000개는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구획이 나뉘어서 통제가 가능한 이런 회로를 남자들의 회로라고 설명을 합니다. 이렇게 여자들은 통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 앞에서의 문제, 그 다음 문제, 그 다음 문제, 그 다음 문제를 남편과 나누는 것이 앞으로 일어날 문제를 예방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자신의 최근의 일들을 나누고 싶어하고 또 똑같은 이유로 남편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 최근의 사건들을 업데이트 받고 싶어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내들을 사랑할 수 있는 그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은 솔직함으로 내게 있었던 일들을 나누는 것이 하나의 방편이 된다는 거죠. 세 번째, 아내를 사랑하는 효과적인 방법은 바로 이해, understanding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저자가 딱 잘라서 뭐라고 말하냐면요. 남자들아, 제발 조언하지 말고 그냥 들어라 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남자들은 정보 교환을 위해서 말하지만 여자들은 말하는 것이 그것 자체만으로도 친밀함을 형성하는 그 서로에게 사랑을 나누는 행위라는 거예요. 여자들은 앞서서 살펴본 것처럼 통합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고 하나하나 모아서 사랑하는 사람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그런 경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냥 이야기하는 것만으로도 또 남편이 그것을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나는 사랑받고 있다고 느끼게 된다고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남자들 같은 경우는 자신의 감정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서 아, 이 감정은 말할 필요가 있어, 이 감정은 말할 필요가 없어 라고 구분이 되지만 여자들은 자신들 안에 다양한 감정이 존재해도 그 감정의 실체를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에게 자신의 감정과 자신에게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하다 보면서 오히려 그 실체를 알게 되고 또 자신의 기분이 좋아지고 상쾌해지면서 아, 남편이 나를 사랑하고 있구나, 남편이 나를 이해하고 있구나 라고 느낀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편들은 그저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아내들에게 사랑을 표현할 수 있다고 저자는 조언합니다. 자, 이제 네 번째, 아내에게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은 평화, peacemaking입니다. 부부싸움이 일어났을 때, 갈등이 있을 때 여자들과 남편들의 갈등 해결 방식은 아주 많이 다릅니다. 남자들은 그냥 문제를 덮어둘 수 있다면, 왜냐하면 구획이 나누어져 있으니까요. 그 문제를 덮어두고 다시 말하지 않아도 괜찮다면 여자들은 통합적이기 때문에 그게 불가능합니다. 여자들은 먼저 상대방의 입장에서 아, 이래서 남편이 어땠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내 이야기는 이러했어. 나는 이런 감정이었고 이런 생각 때문에 그렇게 행동했어 라고 솔직하게 모든 것을 나누면서 서로 용서를 구하고 용서를 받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이런 식으로 다시 이야기를 꺼내는 것은 남자들에게는 스트레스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부부싸움을 해결하려고 했는데 아, 왜 당신은 자꾸 케케묵은 옛날 얘기를 꺼내는 거야? 남자들은 이렇게 반응을 하게 되고, 여자들은 내가 잘 해결하고 싶어서 관계를 풀고 싶어서 다가갔는데 왜 화를 내는 거야? 이런 식으로 더 문제가 커지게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자가 남편들에게 조언하는 것은 누가 잘못했는지 과실의 비중 여부를 따지지 말고 여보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라고 먼저 사과를 구하라는 거예요. 기분 나쁠 수도 있죠. 하지만 이렇게 남편이 먼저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라고 사과를 하는 것만으로도 아내들은 위로를 받고 아, 남편이 나를 사랑하고 나를 용납하고 있구나 라고 느낀다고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나아가서 남편에게서 그리스도의 모습까지도 배우고 발견하게 된다고 해요. 그러니 남편님들, 당신이 잘못했잖아 라고 말하지 말고 용기를 내어서 미안해 라고 먼저 손을 내밀어 보기를 저자가 조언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저자가 말하고 있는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은 충성입니다. 로열티예요. 여자들은 굉장히 이렇게 시시콜콜하게 좀 그런 걸 물어보죠. 정말 나 사랑해요? 아직도 나 사랑해요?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근데 이 말은 뭐냐면 아내들이 아, 나는 당신을 사랑하고 있어요. 나는 당신에게만 헌신하고 있어요. 라는 사랑 고백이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아내들이 나 사랑해요? 라고 물어볼 때 남편들은 아, 왜 자꾸 물어? 그걸 꼭 말해야 알아? 라고 답하지 마시고 나도 당신을 사랑해. 언제까지나 당신만 사랑할 거야. 좀 오그라들지만 이렇게 대답해주면 아내들은 사랑으로 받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아내들에게 사랑을 전달하는 효과적인 방법은 바로 존중입니다. 이스팀인데요. 남편들과 다르게 아내들에게 필요한 존중은 사랑의 하나의 요소예요. 어떤 의미냐면 귀하게 여기고 사랑스럽게 여기고 소중하게 여긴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남자들은 내 성취에 있어서 자신의 자아상을 찾는다면 아내들, 여자들은 가정 안에서 자신의 자아상을 찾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내들에게 자꾸 격려해주고 감사를 표현해주고 잘하고 있다고 인정해주세요. 아내로서 당신은 정말 잘하고 있어. 당신은 정말 좋은 엄마야. 당신의 노력을 내가 알아. 그것들에 대해서 내가 감사해. 라고 이렇게 아내들에게 가정에 있어서의 일들을 수고했다라고 말하고 감사를 표현하는 것이 아내를 존중하는 하나의 방법이고요. 또 아내에게 존중을 표현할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은 아내의 마음을 읽어주는 것이라고 합니다.